안녕하세요. 이번에 탈론 레인보우 식스 팀에 새로 합류하게 된 RoyBoy 구민성이라고 합니다. 옛날에 파랑새라는 의미를 가진 불어 단어가 있었는데 그 당시 같이 게임을 하던 형이 그 단어를 발음을 할 줄 몰라서 로이보이라고 부르게 되었었는데 듣고 보니까 그 어감도 좋고 짧아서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때부터 쭉 쓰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우선 옵저버로 활동할 당시에는 제가 자취를 하고 있었을 뿐더러 나이가 차지 않아서 프로리그에 뛰어들 수 없었었고 그때 알바를 하면서 경험한다는 느낌으로 했었었는데 그 당시 스피어가 초창기 멤버로 창단이 되면서 PJH 형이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냐 식으로 권유를 해서 테스트를 보게 되었었는데 그때 우연히 통과하게 돼서 그때부터 쭉 스피어, 담원, 탈론 현재까지 쭉 커리어를 이어오고 있습니다. 팀에서는 슬래지와 벅 같은 오퍼레이터를 주로 하면서 버티컬을 해주고 있고 수비에는 한 가지에 국한되지 않고 여러 포지션 두루두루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. 평소에는 high risk high return을 되게 선호하는데 요즘은 그런 부분에서 확률적으로 리스크 쪽을 좀 많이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고 있습니다. 당연히 선수로서의 목표는 우승이고요. 국내 리그에서 우승을 차지해서 메이저로 직행을 가는 게 당장의 목표입니다. 최열아 선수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초면이기도 하고 실제로 게임을 같이 해본 적도 그렇게 많이 없어서 좀 낯가림도 심했고 좀 초반에는 흔들거림도 있었는데 점점 맞춰가면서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탈론 레식팀을 사랑해주시는 팬분들, 제가 이번에 새로 들어오게 되었는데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 꼭 가져다 드릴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